자신의 길을 진정으로 추구하라. 타인의 기대에 얽매이지 말 것. 이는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스스로를 발견하고 성장하기 위한 필수적인 자세이다. 많은 사람들이 주변의 시선이나 사회적 기준에 맞추어 살아가며 자신만의 목소리를 억누르고 자신의 길을 포기한다. 그러나 진정한 만족과 성취는 외부에서 오는 평가가 아닌 자신이 선택한 삶을 살아갈 때 비로소 느낄 수 있다. 마음가짐이 중요하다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이지만 그것을 실천에 옮기는 사람은 많지 않다. 마인드셋은 결과를 결정짓는 핵심 요소이며 실패를 두려워하기보다는 배움의 기회로 삼는 자세야말로 앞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 가장 큰 힘이 된다. 지금 행동하지 않으면 미래는 결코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는다. 오늘의 작은 시작이 내일의 큰 변화를 만들고 현재의 선택이 먼 훗날에 삶을 좌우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 두려움은 누구나 느끼는 자연스러운 감정이지만 그 두려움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 실패를 두려워하는 마음이 도전을 멈추게 하고 성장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되기도 한다. 하지만 실패란 단지 성공으로 가는 과정 중 하나일 뿐이며 오히려 그 속에서 더 큰 깨달음을 얻고 강해질 수 있다. 진정한 용기는 위험 없이 안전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불확실함 속에서도 계속 전진하는 데 있다. 따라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한다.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타인의 기준이 아닌 나만의 가치와 신념으로 삶을 정의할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용기를 가지고 지금 바로 움직여야 한다. 당신의 미래는 지금 이 순간에도 흘러가고 있으며 그 방향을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당신뿐이다. 이제 팩을 만드는 방법을 아셨으니 다음으로는 이를 얼굴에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므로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먼저 팩을 바를 때는 반드시 깨끗한 얼굴 상태여야 합니다. 화장은 완전히 지운 후 미온수로 가볍게 세안하여 피부 표면의 오염물과 잔여물을 제거해주세요. 피부가 건조하신 분들은 세안 후 약간의 토너를 발라 피부결을 정돈해주면 더욱 효과적으로 팩을 흡수할 수 있습니다. 팩을 얼굴에 부드럽게 펴 발라주세요. 너무 두껍게 바르지 말고 얇게 고르게 펴서 눈가와 입가를 제외하고 전체 얼굴에 골고루 도포하세요. 특히 검버섯이나 기미가 짙게 나타나는 부위에는 중복해서 살짝 덧발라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때 손가락이나 스폰지보다는 브러쉬를 사용하는 것이 위생적이고 균일하게 펴바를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
팩을 바른 후에는 10분에서 최대 15분 정도 그대로 두세요. 시간이 지나면서 팩이 마르면서 살짝 당기는 느낌이 들 수 있는데 그때 바로 씻어내기보다는 아직 조금은 촉촉한 상태에서 미온수로 부드럽게 씻어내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오래 방치하면 피부에 자극이 생길 수 있으므로 주의하세요. 팩을 씻어낸 후에는 반드시 진정 효과가 있는 로션 혹은 크림을 발라 피부를 안정화시켜주세요. 요거트와 베이킹소다의 작용으로 각질층이 부드러워지고 피부톤이 밝아졌지만 그 후속 관리가 따라주어야 피부 장벽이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이 팩은 일주일에 2, 3회 정도 꾸준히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주기입니다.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피부 적응 기간이 필요할 수 있으므로 처음 한두 주는 주 1회로 시작하여 점차 횟수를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민감성 피부인 경우 사과식초 대신 꿀을 더 넣거나 아예 생략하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피부 타입에 맞춰 재료의 비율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이 팩을 사용하면서 특별한 효과를 경험한 분들의 이야기를 조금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용인에 거주하시는 김춘자님 72세는 지역 노인대학에서 강의를 하시는 분이셨는데 최근 사진 찍는 걸 무척 꺼리셨다고 합니다. 요즘엔 학생들이 스마트폰으로 사진 많이 찍잖아요. 그런데 제가 사진에 나올 때마다 얼굴에 검은 반점들이 너무 신경 쓰여서 뒷줄로만 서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고민하시다가 저희 병원을 방문하셨고 저는 이 요거트 베이킹소다 팩을 알려드렸습니다. 처음엔 의심스러우셨는지 이렇게 간단한 걸로 정말 좋아질까요? 하고 물으셨어요. 하지만 한번 해보시겠다며 집에 가셨고 3주 후 다시 찾아오셨을 때 모습은 확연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선생님들끼리 모임 사진을 찍었는데 이번엔 제가 앞줄에 섰어요. 선배 교수님이 춘자씨 요즘 얼굴이 맑아졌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말씀하시며 웃는 얼굴이 얼마나 밝고 자신감 넘치던지 저 역시 큰 보람을 느꼈답니다. 사실 이 팩의 가장 큰 장점은 단순히 겉으로 드러나는 피부 개선뿐 아니라 피부 본연의 건강함을 되찾게 해준다는 점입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다양한 환경 요인과 스트레스, 잘못된 스킨케어 습관 등으로 인해 피부 장벽이 약해지고 예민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천연 재료를 활용한 이 팩은 피부를 자극하지 않으면서도 불필요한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하고 피부톤을 고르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요거트는 유산균 성분이 피부의 pH 밸런스를 맞춰주고 베이킹소다는 각질 제거와 피부 정화에 탁월하며 사과식초는 항산화 및 염증 완화 효과가 있어 피부 재생에 큰 도움을 줍니다. 밀가루나 꿀은 이러한 성분들의 작용을 부드럽게 매끄럽게 만들어주고 피부에 자극 없이 흡수되도록 도와줍니다. 또 하나의 비밀 팁을 공개하자면 이 팩을 사용하기 전에 따뜻한 수건으로 얼굴을 1호 2분간 감싸두는 것도 좋습니다. 모공이 열리면서 피부가 재료를 더 잘 받아들일 수 있게 되고 팩의 효과가 배가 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오늘 알려드린 이 비법을 더욱 효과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도록 특별한 관리법을 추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40년 동안 수많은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직접 확인한 방법으로 이 팩을 사용하는 날에는 반신욕을 함께 해주시는 것입니다. 몸이 따뜻해지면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피부로 가는 영양 공급이 원활해집니다. 반신욕 시 수온은 38달 40도 정도로 유지하시고 15에서 20분 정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몸이 충분히 따뜻해지면 피부가 숨쉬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고 팩을 사용했을 때 흡수력이 크게 높아지게 됩니다. 단, 고혈압이나 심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반신욕 후에는 충분히 수분을 섭취하여 몸의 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렇게 오늘은 여러분의 피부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자연 파워 요거트와 베이킹소다 팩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비싼 화장품이나 병원 시술 없이도 충분히 피부를 건강하고 맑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이제 믿어지시죠? 제가 60세의 피부과 의사로서 직접 실험하고 제 환자분들과 제 얼굴에도 적용해본 결과 확실히 효과가 있었기에 이렇게 자신있게 알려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여러분 차례입니다. 오늘 배운 방법을 그대로 실천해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모두 한 달 뒤 거울을 보았을 때 지금보다 더 건강하고 밝은 피부를 만나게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여러분의 피부 건강을 위한 쉬운 홈케어 팁과 진짜 효과 있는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각질 제거팩 사용법. 검버섯과 기미, 잡티처럼 고민인 분들께 특히 볼, 콧망울, 턱 주변처럼 각질이 잘 생기는 부위 위주로 팩을 발라주세요. 검버섯이나 김처럼 색소가 진한 잡티가 있는 부위에는 조금 더 두껍게 발라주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이때 피부 자극을 최대한 줄이고 농축된 성분이 집중적으로 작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약 10분 정도 그대로 두었다가 미온수로 조심스럽게 헹굽니다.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먼저 1분 정도 테스트해 보시고 피부에 따가움이나 붉음증 등 자극 반응이 없다면 점차 시간을 늘려 15분까지 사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단, 절대 30분 이상 두지 마세요. 너무 오래 방치하면 피부 장벽이 약해져 오히려 예민해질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베이킹소다는 자체적으로 세정 효과를 가지고 있어 거품 세안제 없이 물로만 헹궈도 충분히 깨끗해집니다. 굳이 두 번 씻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시간도 절약되고 피부에 가는 자극도 줄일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실제로 많은 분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수원에 사시는 이정숙 할머니 76세께서도 고혈압 약물 부작용으로 얼굴에 검은 반점이 많이 생기셨는데 병원에서는 그건 약 때문이라 어쩔 수 없다라고만 말씀하셨다고 해요. 하지만 이 할머니께서 일주일에 두 번씩 한 달간 꾸준히 하신 결과 반점이 눈에 띄게 옅어졌습니다. 할머니 얼굴에 뭐가 많이 지워졌어요 라는 말을 듣는 수준이었다고 합니다. 원장님, 제가 약국에서 비싼 화장품도 사봤는데 별 효과 없었어요. 그런데 이 팩은 정말 신기하네요. 거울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져요. 라고 말씀하시며 큰 만족감을 표현하셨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말씀드린 방법만 차근차근 따라하시더라도 충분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잠시 후 알려드릴 특별관리법까지 함께 실천하시면 더욱 빠르고 확실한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넷째, 세안 후 보습관리는 필수. 팩을 하고 난 후에는 반드시 보습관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올리브 오일 몇 방울이나 평소 사용하시는 보습제를 꼭 발라주세요. 보습을 하지 않으면 피부가 건조해져 다시 각질이 생길 수 있고 전체적인 피부 컨디션도 나빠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전에 사시는 김영숙 할머니 79세는 처음에는 팩만 하시고 보습은 생략하셨답니다. 처음 며칠 동안은 효과가 있었지만 이후 피부가 점점 건조해지고 각질이 더 심해지는 증상이 나타났다고 하셨어요. 제가 보습의 중요성을 설명드리고 올리브 오일을 추천해드렸더니 그 후로는 피부 상태가 크게 호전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원장님, 저는 비싼 크림 살 형편이 안 돼서 고민했는데 집에 있던 올리브 오일이 이렇게 좋을 줄은 몰랐어요. 이제 팩하고 올리브 오일 바르는 게 제 행복한 시간이에요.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섯째, 외출 전에는 자외선 차단제 필수. 각질 제거 후에는 피부가 더욱 민감해지기 때문에 외출 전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야 합니다. 팩은 저녁에 하는 것이 가장 좋고 다음날 외출 시에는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세요. 귀찮더라도 양산을 함께 쓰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것은 제가 40년간 피부과 의사로서 현장에서 직접 체험하며 알게 된 중요한 비결 중 하나입니다. 팩으로 잡티나 검버섯을 옅어지게 했더라도 자외선 차단을 소홀히 하면 다시 색소가 짙어질 수 있으며 심할 경우 이전보다 더 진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울산에 사시는 최동순 할머니 85세께서도 팩을 꾸준히 하여 검버섯이 많이 옅어졌는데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야 한다는 사실을 모르고 여름철 텃밭 작업 시 그냥 다녔더니 다시 검게 돌아왔다고 하셨습니다. 원장님, 제가 한참 피부가 좋아져서 기뻤는데 텃밭 때문에 얼굴이 다시 얼룩덜룩해졌어요. 그때 원장님이 자외선 차단제 얘기를 하셨는데 귀찮다고 안 했더니 정말 후회돼요. 라고 말씀하시며 자외선 보호의 중요성을 강조하셨습니다. 3주 후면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방법들을 차근차근 따라주시면 약 3주 후면 피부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특히 검버섯과 김 같은 잡티가 옅어지고 피부톤이 전체적으로 밝아지는 느낌을 받으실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기다리셨던 특별 관리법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비법은 제가 40년간의 경력을 통해 단 몇 명의 환자에게만 알려준 귀한 팁입니다. 바로 숨겨진 다섯 번째 재료인데요. 바로 사과식초 대신 레몬즙 한 방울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팩을 만들 때 베이킹소다, 플레인 요거트, 밀가루에 사과식초 대신 레몬즙 한 방울을 넣어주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레몬과 사과식초 모두 산성 성분이라 함께 사용하면 자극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둘 중 하나만 골라 사용하세요. 레몬에는 천연 미백 성분인 비타민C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피부톤 개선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다만 너무 많이 넣으면 피부 자극이 생길 수 있으므로 정말 한 방울만 사용해야 합니다. 레몬즙이 없으시면 비타민C 가루를 아주 소량 넣어도 좋습니다. 피부가 특히 민감하신 분들은 그냥 사과식초 한 방울만 사용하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더 놀라운 팁! 팩 사용 빈도 조절하기.
팩을 일주일에 한 번 또는 두 번 하는 것보다 3일 간격으로 하고 4일 쉬는 방식이 훨씬 효과적이라는 사실을 아시나요? 서울 종로에 사시는 박정희 할머니, 이 방법으로 놀라운 효과를 보셨습니다. 얼굴에 검버섯이 심했던 분이셨는데 이 방식을 시작한 지 불과 2주 만에 큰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제가 워낙 나이가 많아서 별 기대는 안 했어요. 그런데 3일마다 팩을 하니까 정말 달라지더라고요. 손자가 할머니 얼굴에 뭐 했어요? 예뻐졌어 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에 눈물이 날 뻔했어요. 내 인생의 작은 변화, 거울 속에서부터 이 팩을 꾸준히 하면서 많은 분들이 거울을 다시 보기 시작하셨습니다. 예전엔 스카프나 챙 있는 모자로 얼굴을 가리곤 했던 분들도 지금은 피부에 생기가 돌고 자신감을 되찾으며 웃음도 함께 되찾고 계십니다. 저희 병원 간호사도 이런 말을 하더군요. 원장님, 요즘 표정이 밝아지셨어요. 피부가 달라서 그런가 봐요. 맞아요. 피부가 좋아지니 자신감도 생기고 사람들 만나는 것도 즐거워졌습니다. 제 환자 중에 이명숙 할머니 81세께서도 이 팩을 쓰기 시작한 후 노인정에서 피부관리법 강의를 하게 되셨답니다. 원장님, 제가 이제 노인정의 피부 전문가가 됐어요. 다들 제 비결을 물어보아요. 딸이 엄마가 유튜버 되셨네 하고 웃더라고요. 저의 개인적인 이야기, 오늘 처음으로 여러분께 공개하는 제 개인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저 역시 베이킹소다와 요거트 팩을 1년 넘게 꾸준히 사용하면서 큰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지난달 제 딸 생일 파티였습니다. 모두가 단체 사진을 찍자고 했을 때 제가 먼저 나서서 나도 같이 찍자라고 했어요. 딸이 깜짝 놀라더라고요. 엄마 평소에는 항상 사진 찍기 싫어하셨잖아요. 사진을 찍은 후 딸이 제 귀에 속삭였습니다. 엄마, 오늘 정말 예뻐요. 우리 엄마라서 자랑스러워요. 그 한마디가 얼마나 감동적이었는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 이 간단한 팩 하나로 제 인생, 제 자신감이 달라졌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피부는 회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나이가 들수록 피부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피부는 지금도 반응하고 있고 회복하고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레시피로 만든 팩을 일주일에 한 번 또는 두 번 꾸준히 사용해보세요. 집에 있는 재료로 우리 피부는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베이킹소다, 플레인 요거트, 사과식초 또는 레몬즙 한 방울, 밀가루.
이 조합을 꾸준히 사용하면 3주 안에 피부가 달라졌네요 라는 말을 듣게 될 것입니다. 저처럼 그리고 제 수많은 환자들처럼 검버섯은 물론 기미와 잡티까지 함께 옅어지고 피부는 살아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40년 넘게 피부과 의사로 일하면서 그리고 제 얼굴에 직접 실험해 본 끝에 찾아낸 진짜 비법입니다. 병원에서는 알려드리지 않았던 제가 직접 써보고 환자분들에게도 추천한 진짜 효과 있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오늘부터 실천하겠습니다 라는 댓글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다짐이 댓글에 있으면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실천하실 수 있을 거예요. 2주 후에 효과를 느끼셨다면 다시 돌아와서 변화된 모습도 알려주세요. 댓글에 질문이 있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답변도 남겨드릴게요. 앞으로도 검버섯, 김, 잡티를 없애는 쉬운 방법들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손가락 하나가 더 환한 얼굴을 만드는 첫걸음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당당한 피부 함께 만들어가요. 감사합니다. 나이 들어도 예쁘게 자신감 있게 살 수 있어요. 바로 오늘부터 시작하세요.